이상민 장관은 대통령 집무실에서 언론사 등에 대한 단전단수, 국회 봉쇄 등이 기재된 문건을 보았다고 진술하는데 이상민 장관에게 그와 같은 내용의 지시를 하달하거나 지시사항 문건을 준 사실이 있습니까?
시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국방장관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. 받아서 무슨 뭐 여론조사 꽃, 또 민주당 당사, 또 무슨 언론사에도 저 병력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왜 보내냐? 아니 거기는 민간기관이니까 안 된다. 그리고 군을 조금 투입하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군을 자꾸 여기저기 보낼라 하냐? 하지 마라 라고 제가 잘랐거든요. 그래서
그러면 여론조사 꽃하고 또 어디입니까?
그때 여론조사 꽃, 하여튼 민주당 당사
민주당 당사,
그리고 뭐 어디 언론사 어디 얘기를 하는데 제가 펄쩍 뛰었죠.
언론사.
이 민간 기관에 절대 보내지 마라.
근데 지금 새로운 영상이 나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조금 한 2, 3분 전쯤에 찍은 영상인데 저희 제작진이 계속해서 지금 저희 건물 밖에 주차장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 인도에 지금 보면 인도에 저렇게 기관총을 들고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. 완전무장한 군인들이.
윤석열 대통령이 12.3 내란 사태 당시 비상계엄이 실패하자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게 국회 군인 1,000명은 보냈어야 했다고 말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윤 대통령이 김 전 장관에게 국회에 병력을 얼마나 넣었냐고 물었고 500명 정도란 김 전 장관의 답변에 윤 대통령은 거봐, 부족하다니까 1,000명은 보냈어야지 라고 반응했다는 겁니다.
뭐 그 당시에 이런 데 출동한 사람들 내용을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.